안녕, 구독 친구들. 뿌리깊은독해 이동재 선생님이야. 우리가 이제 신라 말기 상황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 돼. 통일신라가 만들어지고 나서 한동안은 탄탄대로를 걷습니다. 쭉 발전해. 근데 이 초심을 지켰다면 참 좋았겠지만 그 시간이 갈수록 신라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뭐 때문일까? 누구 때문일까? 귀족들 때문입니다. 귀족들. 욕심이 많아서겠죠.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좀 설명을 해줄게. 가장 큰 문제는 진골 귀족들의 왕위 다툼이었어. 무슨 말이야? 서로 왕이 되겠다고 물고 뜯고 싸우는 거지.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세력을 불려나가는 데만 혈안이 돼 있었거든. 근데 귀족들의 원래 역할이 뭐야? 막 높은 지위를 가지고 돈을 많이 가지고 백성들 괴롭히고 뭐 재산 불리고 그런 게 귀족들의 역할인가? 아니죠. 귀족들의 실제 역할은 왕 곁에서 왕을 도우며 정치를 잘 이끌어 나가는 것과 나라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백성들을 잘 다스려 나가는 게 귀족들의 역할이지. 근데 그 역할을 아예 까먹어버린 거야. 오죽했으면 귀족들 중에 자기만을 위해서 싸우는 군사들까지 있었다고 하니까 말 다 한 거죠. 그렇죠? 왕이라고 달랐느냐? 왕도 다르지 않습니다. 뭐 백성이나 나라 전체를 생각하기보다는 귀족들과의 싸움만을 생각하는 왕, 자기 자리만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왕, 그런 왕들이 이제 신라 말기 접어들게 되면 막 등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뭐 어떤 왕들은 지방의 백성들을 위하며 생각하는 왕들도 있었겠지. 근데 그렇다고 해도 왕의 힘이 아무래도 좀 약하다 보니까 귀족들이 지금 막 난리를 치고 있잖아. 그러니까 왕이 이제 큰 소리를 낼 수가 없죠. 뭐 왕의 힘이 이제 너무 약하다 보니까 뭐 지방에까지 그 영향력이 미치지도 못했고, 뭐 결국엔 뭐 왕실이나 귀족은 뭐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야금야금 이제 땅을 늘려나가는 뭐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지. 땅을 뺏긴 농민들은요, 노비가 되거나 정든 고향을 떠나기도 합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길거리에 보면은 뭐 배고픈 사람들, 뭐 거지들, 뭐 땅 뺏겨서 이제 불만에 가득 찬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지. 야, 근데 너희들 생각해봐.
그렇게 살다 죽겠어? 백성들이? 자기 땅 뺏기고 노비되고 길거리로 나앉아서 막 살기가 너무 힘들어. 아, 이렇게 살다 죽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백성들이 어디 있겠어. 이렇게 죽느니 한번 저항해보고 죽자 라는 생각을 가진 백성들이 당연히 생기겠죠. 얘네들이 뭐가 되는 줄 알아? 산속에 들어가서 도적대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같은 편인 백성들을 약탈하며 자기 배를 채우는 거지. 그런 모습들이 실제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너희들 백성들 중에 도적이 되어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졌어. 당연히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 나라 세금이 부족해지겠지. 생각해봐. 결국 그 나라의 재정을 담당하는 세금, 그 세금을 내는 사람들은 착하고 선량한 백성들이야. 근데 그 백성들 대다수가 도적으로 바뀌어버렸어. 그럼 남아있는 백성들 얼마 안 될 거 아니야. 얘네들한테 너희들 왕과 귀족들이 원래 내야 되는 세금은 요만큼인데 다 도적대가 돼버렸으니까 걔네들이 이제 담당해야 되는 몫까지를 남아있는 백성들한테 다 떠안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원래 뭐 10을 내는 건데 막 2배, 3배, 막 30, 40, 50, 막 이렇게까지 세금을 부과해버리니까 선량했던 백성들도 아, 언제까지 착할 수 있겠어. 그치? 결국에는 나쁜 백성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정확히는 백성들의 불만이 높아지면서 나라를 향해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 거지. 그치? 도적들도 많아지고 반란도 일어나고 신라 말기 상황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지게 됩니다. 반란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 건데, 이 반란은 신라 구주 가운데, 그래서 신라가, 이 통일신라가 만들어지고 나서 전국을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9개 주로 나뉘었다고 했잖아. 그 중에서 사벌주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부터 이제 반란이 시작됐어. 반란의 중심 인물로는 원종과 애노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농민 출신입니다. 이 두 농민이 앞장서서 이런 얘기를 해. 이 나라가 농민들을 다 죽일 셈이냐. 너희들 누구 덕분에 먹고 사는데. 더 이상 못 참겠다. 들고 일어나자. 하면서 봉기를 일으킨 거야. 우르르 들고 일어난 농민들은 부자들의 집, 자기 괴롭혔던 사람들, 관청, 뭐 절, 닥치는 대로 공격을 합니다. 깜짝 놀란 나라에서 군대를 당연히 보내서 반란을 진압하려고 했겠죠. 자, 근데 이미 화가 나버린 농민들을요, 쉽게 막을 수는 없었겠지. 그러면서 나라가 더욱더 엉망진창이 되어가는 겁니다. 농민봉기는 이 사벌주에서 시작돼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왕과 진골 귀족들도 뭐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야. 그렇다고 뭐 전혀 희망이 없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 화가 난 농민들, 백성들에게 희망이라는 메시지를 전해준 새로운 세력들이 지방에서 등장을 하기 시작했어. 이 사람들이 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뭐냐? 뭐 너희들 이미 알겠지만 아까도 얘기했지. 왕의 힘이 지방에까지 미치지 못했다고. 그치? 진골 귀족들은 중앙에서 지들끼리 막 왕위 다툼하느라 바빠. 그러다 보니까 지방에 대한 감시가 소홀해. 이 지방에서 힘을 키워가지고 등장한 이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냐? 호족입니다. 호족. 조금 너희들한테는 생소할 수 있는 개념인데 호족이라는 사람들, 새롭게 등장한 지방 세력입니다. 이 호족들이 지방에서 꾸준히 이제 힘을 키워 나가는 한편, 여기서 말하는 힘은요, 뭐 돈도 포함이 되고요, 경제력도 포함이 되고, 다른 한편으로는 군사력도 포함이 됩니다. 경제력, 군사력을 선생님이 왜 얘기했냐면, 일단 돈이 있어야 지방에 화가 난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을 거 아니야. 얘네들, 이 지방의 농민들, 백성들이 왜 도적이 되고 왜 반란을 일으켰겠냐? 당연히 돈이 없으니까 일으켰겠지. 그래서 호족들이 이 불만에 가득 찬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진 이 경제력을 나눠줍니다. 근데 그냥 나눠주는 건 아니야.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눠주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많은 백성들이 그런 호족들을 따르기 시작해. 그러면 두 번째 군사력은 왜 필요하냐? 너희들 도적대가 많아졌다며. 우리 마을에 도적대가 쳐들어왔어. 선량한 농민들, 백성들. 당하게 둘 수만은 없잖아. 나 호족이야. 인기를 얻어야 돼. 사람들로부터 명망을 얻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지켜줘야지. 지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돈도 있어야겠지만 군사력도 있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호족들이 공통적으로 갖춘 힘 두 가지. 경제력, 군사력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근데 너희들 눈에 보이는 경제력, 군사력만 가지고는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완벽히 얻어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었어. 지금부터 말하는 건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두 가지. 뭐가 있냐? 선종과 풍수지리설이 있습니다. 이 호족들이 힘을 얻기 위해서 활용했던 이 두 가지 요소. 선종과 풍수지리설. 선종, 풍수지리설. 잘 기억하세요. 자, 일단 선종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그 당시 이제 불교가 성행을 하거든. 그치? 이 호족들도 불교를 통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나 봐. 특히 이 시기에는 앞서 얘기한 선종이라고 하는 불교의 한 종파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었대. 이 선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하자면, 뭐 경전을 읽고 공부해서 불교의 가르침을 얻는다. 그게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뭐 불교 경전 책을 구하는 게 쉬웠겠니? 어렵죠. 불교 경전을 보고 깨달음을 얻고 뭐 불교의 가르침, 부처의 가르침을 얻고 뭐 이걸 주장하는 게 아니고, 선종은 뭐냐면 단순히 눈을 감고 명상을 하기만 하면 불교의 가르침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종파야. 쉽지? 너희들도 할 수 있어. 집에서 그냥 가부좌 틀고 눈 감고 자면 안 되고 명상하면 돼. 불교의 가르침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선종이야. 너무 쉽지? 자, 그러다 보니까 선종은 순식간에 이제 불교를 믿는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지기 시작했어. 큰 인기를 얻었다는 거지. 그리고 호족들이 여기서 머리를 써. 선종의 가르침을 전하는 스님들과 의도적으로, 물론 의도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 친하게 지내. 스님들하고 가까이 지내기 시작해. 그러면 백성들이 이 호족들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니? 내가 불교를 따르는 만큼, 내가 저 스님을 따르는 만큼 누구도 따르게 되겠니? 호족들도 따르게 되겠지. 왜? 스님들하고 친하니까. 불교와 친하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호족들이 백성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활용했던 첫 번째 요소가 바로 선종이다. 오케이? 자, 두 번째, 풍수지리입니다. 풍수지리설이라고도 하는데, 이 풍수지리설은요, 땅에도 좋은 기운, 나쁜 기운이 있다고 믿는 사상이야. 땅이라고 다 같은 땅이 아니라는 거지. 혹시 명당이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땅의 기운이 좋은 경우 그 땅을 우리가 명당자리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지. 뭐 오다 가다 한번 들었을 거야, 너희들도. 호족들은 풍수지리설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신라 수도 경주가, 신라 수도 금성, 경주죠. 이 경주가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땅이기 때문에 신라의 수도가 됐고 그곳에서 왕이 배출되었다 라고 믿어. 그렇게 믿어왔어. 풍수지리설의 관점에서 봤을 때. 자, 바꿔서 얘기하면 이제는 이 호족들이 그런 주장을 해요. 신라 수도인 경주 외에도 기운이 좋은 명당이 매우 많다. 그리고 그 명당에서도 왕이 나올 수 있다. 굳이 경주가 아니더라도.
그럼 나 역시도 그 명당에서 태어났다면 뭐가 될 수 있다? 왕이 될 수 있다. 연결이 되죠. 이런 주장을 호족들이 내세우기 시작한 거야. 풍수지리설을 앞세워가지고. 뭔 말인지 알겠죠? 신기하게도 그러한 주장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 그래서 결과적으로 앞서 얘기한 선종과 풍수지리설을 내세워 인기를 얻은 몇몇 호족들은요, 결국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데 성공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대표적인 호족으로 뭐 궁예, 견훤, 왕건 이런 사람들을 꼽을 수 있겠죠. 뭐 이런 사람들이 아까 얘기한 경제력, 군사력, 선종, 풍수지리설 이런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백성들의 인기를 얻고 결국 나라를 세우고 왕에 올랐던 대표적인 인물들이다. 호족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본 수업에 와서 공부할 왕건, 고려를 세운 왕건 역시도 호족 출신이다. 자, 그렇다면 호족 출신인 왕건, 고려를 세운 왕건이 자신이 세운 고려를 어떻게 다스려 나가는가, 어떻게 안정시켜 나가는가, 이 얘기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조금 자세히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 수업 시간에 자세한 얘기를 위해서 오늘 영상도 꼼꼼하게 잘 보고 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길지 않은 영상이니까 집중해서 잘 보고 우리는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